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오재계자블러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얘는 제 앞에 아, 아.
티비 무료 된다고? 티비를 가입을 했지.
오잉. 엄청 큰 인형이 하나 있고요. 아유, 잠깐 바닥에 있어라. 검정색 포치타가 하나 생겼어요. 한 마리. 징.
구독을 내가 끊었나?
라라랄라 라라랄라 랄라. 저기요. 라라라라라. 아, 적당히 하셔야지 진짜. 아, 쟤도 스킨 샀어. 진짜 하지마.
나 숨겼어.
그러면 서로 뭐라 하기 웃기다 이거. 누가 가져가도 뭐라 하기 웃기다.
그치. 자신 있어?
응, 괜인데?
아,
<laughs> 크크크크. 아,
아, 뭐야.
차 타고? 오!
야, 뭐야, 이거 컴퓨터 더 느리네. 아, 나, 다시 한다. 아씨, 말리네.
어? 어? 아이고. 아, 니코 하지마 제발. 아, 나 니코 진짜. 아, 아 진짜 니코랑 캔슬 하지 말라고.
아유, 니코 밴 안 했네. 내가 아까 못 버티는데? 이거 리, 리, 리뷰 안 되나?
아니.
나 말해줘야 돼.
아, 니코 하지마 제발. 아, 나 니코 진짜.
오, 좋다.
아, 아 진짜 니코랑 캔슬 하지 말라고.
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오, 잠깐만.
말해봐.
어, 이걸로 이걸로 줄게.
야야야야.
먹자, 먹자, 먹자.
야, 화나셨어.
어?
좀만 조용히 해달래. 화나셨어.
아, 나 태우지 왜 이렇게 니코 서폿이야?
민석이 리벤 픽 되냐는데 리벤 픽? 화나셨다고? 아, 그래? 아, 리벤 픽 되냐고 물어, 물어봐달라는데. 베릴 형이 화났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베릴 형 화났다는데? 나, 나 내가 말 너무 크게 해서 화났대. 화나셨대.
타보픽? 뭐야 딜?
어, 왜, 왜 이렇게 세? 이 벨베스? 짱 때문에.
아, 게임 왜 이렇게 하냐?
오! 끊겼어, 끊겼어, 끊겼어. Pause, pause, pause!
야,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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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!
Pause, pause, pause! Pause, pause, pause!
아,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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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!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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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!
아. 야, 이거 뭐야 이거? 야, 튕겼다 튕겼다 튕겼다. 아! 아, 네.
어, 뭐야? 거짓말이었어? 야, 낚시 보소?
잘한다, 잘한다.
아니 왜 니코 튕, 와 니코 튕긴 척 뭐야?
잘한다, 잘한다.